아, 딱 이 배터리가 또 안 되네 이거. 아, 죽겠네. 예, 그래서 카메라를 바꿨습니다. <laughs> 아, 죽겠네 이거. 네, 작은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상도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토크를 하는 플레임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강원도 여행을 하고 있고, 2일차, 세 번째 에피소드가 <laughs> 예, 세 번째 같네요. 그죠? 제가 좀 전에 소양호, 예, winding을 끝내고 이제 승호대 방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프로가 갑자기 또, 배터리가 선착장에 도착해서 보니까 배터리가 또 앵꼬가 돼서 꺼져버리더라고요. 아, 미치겠네. 그 고프로 기능 중에 특정 기능을 쓰게 되면, 배터리가 급 소모된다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 어쨌든 간에 고프로는 충전 중에 지금 이 대체용 백업 카메라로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렵다, 어려워. 여행 다니다 보면, 예, 이런 또 예상치 못한, 예, 돌발 상황이 발생하죠. 그래서 백업 장비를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그죠? 여기까지 와서 고프로가 안 됐을 때 제가 든 생각이, 아씨, 집에 갈까? <laughs> 예, 이것도 촬영이 잘 되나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촬영이 잘 되고 있어서 다행인데, 지금 여기는 승호대 방면으로 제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거기 소양호랑 가까워, 내비 보니까 뭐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처음 와보는 곳인데 여기가 어딘지도 잘 모르고 행정구역은, 춘천 쪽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죠? 아, 정말 조용하다. 조용한 산골을 제가 지금 <coughs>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까 그 winding 그 죽이죠, 그죠? 그죠? 아, 근데 왔다 갔다 막 1시간 넘게 winding을 했더만 조금 피로감이 몰려온다, 그죠? 여기는 길이 뭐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뭐 아까 거기도, 예, 거기도 소양호를, 예, 달리면서 봤던, 예, 장소죠, 그죠? 여기 지금 제가 가는 이 승호대도 결국 소양호 풍경을 보러 가는 곳인데, 뭐 하도 멋진 풍경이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하고, 예전부터, 예, 여기 승호대랑 그 다음에 또 저 어디고, 저기 노동당사 철원에 있는 거예요. 그 철원에 있는 노동당사는 작년에 제가 다녀왔는데, 그때도 여기, 예, 가려고 일정을 잡았다가 시간이 안 맞아서 제가 그때 방문을 못하고 이제서야, 예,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길이, 예, 산 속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그죠? 되게 조용하고, 오, 지방도 같네요. 그죠? 길 전체 분위기는 산속으로 점점 깊이 들어가는 그런 분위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따, 날씨가 이제 좀 꾸무리해졌습니다. 해가 좀 들어가고 구름이 잔뜩 낀 상태라서 조금, 화창하고 쾌적한 날씨는 아니네요. 조금 구름도 좀 끼어 있고, 아직 밥도, 점심도 못 먹고, 장시간 와인딩으로 피로도가 약간 누적된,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laughs> 아따, 뒤다. 하여튼 요 승호대, 오늘 요 승호대 들렸다가 승호대 좀 보고, 승호대도 좀 보고, 다시 내려가서 저쪽 또 파라오 쪽으로 해서 구경 좀 하다가, 정선 쪽으로 내려가려고, 일정을 일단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제가. 여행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예기지 못한 상황, 뭐 바이크가 퍼진다든가, 재수 없는 소리. <laughs> 바이크 이거 아퀼라는 바이크 잘 안 퍼지더라고요. 아직 그 세차기도 하고 또 뭐 현재까지는 큰 문제 없이 잘 타고 다닙니다. 그죠? 이런 조금 고바이크로 올라가도 뭐 300cc 쿼터급 엔진이지만, 비교적 잘 차고 올라갑니다. 그죠? 아, 힘들게 막 흘러불 떼가면서 올라가는 거 아니고, 예, 이렇게 무난하게 올라갑니다. 무난하게. 아주 아주 힘이 넘치고 막 그런 기종은 아니고, 예, 무난하게 이렇게 타고 다닐만 하죠.
이렇게 바이크 여행을 다니는데 중요한 게 있죠. 예. 자기가 좋아하는 바이크 기종을 타고 가는 거랑, 그리고 뭐 일단 그냥 오토바이를 한 대 빌리거나 혹은 뭐 대충 여행 경력을 쌓기 위해서 아무 바이크를 타고 가는 거랑 느낌은 좀 다르죠, 그죠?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각자 본인이 원하는 기종을 찾아야 됩니다, 그죠? <laughs> 저는 저도 지금까지도 사실 제가 그 영상에서도 늘 말씀드려요. 저는 웬만하면 모든 이륜차를 다 좋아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실제로 모든 바이크에 관심은 있습니다. 근데 내가 어떤 기종을 선택해야 될 때는 선택을 해야 되죠, 그죠? 제가 좋아한다고 모든 바이크 기종을 다 택할 수는 없듯이, 아이고, 선택을 해. 근데 길이 맞나, 이거? 좀 내비 보고 따라가고 있는데 좀 무섭다. <laughs> 좀 이상한 데로 자꾸 들어가네요. 산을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죠? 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나름 기대를 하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기종을 제가 곰곰이 생각하니까 저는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기종은 어떤 선택을 꼭 해야 된다면 이런 크루즈 바이크를 조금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크루즈 바이크 중에서도 아주 크고 우람하고 대배기량 크루즈 바이크가 아니고 조금 가벼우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기종을 제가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스포츠 네이키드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스포츠 네이키드 한 대, 크루즈 한 대, 스포츠 한 대 이렇게 운영 중에 있는데, 이게 딱 제가 현재 세팅해 놓은 가장 좋은 상태인 것 같네요. 그죠? 이게 싹 정리하고 미들급이나 아니면은 리트급으로 갈까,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을 할까. 지금도 고민 중에 있죠. <laughs> 뭐고 이거 길이 이상한 데로 가네요. 이거 <laughs> 이 도로가 아닌 도로로 가고 있는데, 오, 길이 희한한 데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고 여기가? 예. 오, 임도네, 임도. 임도인데 길이, 예. 승호대면 풍경이 좋은 데니까 좀 유명한 데인데 왜 이런 길로 가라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내비가 길이 임도네요. 이게 그 임도 수준이네요. 정식 도로는 아니고 임도 수준입니다. 길이. 길이 조금 외진 길이네요. 그죠? 마을을 지나서 무슨 마을인지도 모르겠고 외진 길로 제가 달리고 있습니다.
카메라 녹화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다 불안하네, 불안해. 녹화 잘 돼야 될 텐데, 이거 녹화 잘못되면 저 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서 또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또 불상사가 발생하면, 안 그래도 필요한데 스트레스를 더 받게 되죠. 아따. 보통 제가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촬영하면 그날 저녁에 숙소에 들어가서, 여기는 다시 차선이 또 중앙선이 나오는 길로 들어왔네요. 숙소에 들어가서 이제 촬영한 부분을 쫙 제가 확인을 하는데, 중간중간에 카메라로 또 촬영분을 좀 확인하기도 합니다. 그죠? 고프로 같은 경우는 어플이 있습니다. 어플 연결해 가지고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카메라는 어플이 없고 그냥 맨눈으로 확인을 <laughs> 해야 돼요. 카메라가 이게 짜프로다 보니까 예전에 이거 좀 고프로 쓰기 전에 사놨던 장비인데 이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백업용 장비로. 고프로만큼 좋은 화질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볼만해서 들고 다니고 있는데, 길이 점점 상태가 조금, 네, 난해하다, 그죠? 대꾸 갖고도 있고, 아유, 길이 와 이래, 길이 이게, 조금 길 상태가, 정식 그건 아니었습니다. 요런 데로 가실 때는, 예, 저쪽에서 들어오는 간혹 넘어서 들어온 차도 있기 때문에 클락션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죠. 제가 옛날에 한번 시급했기 때문에 <laughs> 예, 중앙선 넘어서 넘어오는 차들이 좀 있습니다. 중앙선이 없노, 길이. 예, 중앙선이 없이 그냥 길이네요. 그죠? 아따. 조금 불안합니다. 가면서도. <laughs> 이 맞게 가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예, 어쨌든 간에 하여튼 제가 좋아하는 기종은, 예, 그런 크루즈 바이크하고 스포츠 네이키드. 예, 스쿠터는 장르에 관계없이 뭐 스쿠터는 빅 스쿠터 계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클래식 스쿠터보다는 저는 스프린터나 빅 스쿠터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스쿠터도 타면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 티맥스 같은 것도 한번 타보고 싶기도 하고, 뭐 그런 욕심은 있습니다. 시간이 되면, 기회가 되면 나중에 그런 기종도 한번 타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지금은 현재 제가 그렇게 세 대를 세팅해서 타고 다니는데, 이렇게 내가 처음에 바이크를 이제 입문하실 때는 자기가 뭐를 좋아하는지 잘 모르시죠, 그죠? 예, 그럴 때는 그냥 가장 디폴트한 기종 입문용으로 좀 알려진 바이크를 먼저 경험해 보시고 나서, 예, 그 다음에 타시다 보면, 한 시즌 타시다 보면, 예, 본인이 어떤 기종이, 뭐 지금 뭐 아퀼라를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는데 좀 타다 보니까, 이게 내 생각만큼 또 그렇게, 예, 뭐 성능이라든가 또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죠. 예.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른 기종을 또 찾게 되죠. 그죠? 예. 미들급으로 가시든지, 뭐 국산 바이크 한번 타봤으니까, 예, 수입 바이크로 가실 수도 있고, 예. 또 뭐 장르 바꿔서 네이키드 같은 거 다 타보시다 보면, 본인이 이렇게 끌리는 장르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네. <laughs> 뭐고 이거? 여기가 승호대. 와, 뭐 이래. 아, 그냥 길이네요, 길. 아, 예. 아, 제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간판 못 봤으면 지나갈 뻔했다. 아, 또 미치겠네. 예, 여기가 승호대네요. 간판 보고 방금. 아, 일단, 여기 와서, 예, 저 승호 간판 있네. 여기가 승호대네요. 그냥 길이네요, 길. 아, 미치겠다. 예, 일단 구경해 보겠습니다. 승호대에서 제 개인적으로 아주 많이 기대를 했습니다. 그죠? 무슨 전망대도 있고 그런 데인 줄 알았더만. <laughs> 그냥 길이네요, 길. 아, 예, 근데 그렇게 좁은 길에 만약에 사람들이, 오늘은 평일이라서, 예, 제 혼자만 거기 보고 왔는데, 뭐 사람들이 많고 하면, 오, 그 차 대놓고 하기 시끄러울 건데, 그죠? 예, 되게 좀 그냥, 소양호 중에 특정 구역을 볼 수 있는 풍경이 아주 아름다운, 쉽게 말하면 우리 집에 가는데, 와, 풍경이 아주 멋진 길이 있는 거죠. 그죠? <laughs> 부산에도 그런 데가 있긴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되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승호대 구경 다 했으니까 화천 쪽으로 잠깐 올라갔다가 구경 좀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 생각입니다. 아직 밥도 못 먹고 점심도 먹고 해야겠네요. 아따. 어쨌든 간에 긴 영상 <laughs> 지켜봐 주셔서 고맙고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